서구권에서 사용하는 말 가운데서 유다염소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양들을 모아서 도살장에 이렇게 도살을 하러 가야 되는데 그 양들을 이끌고 가는 염소가 있어요. 염소가 양들을 이렇게 이끌고 가는데 가보니 도살장인 거죠. 이때 이 양들을 이끌고 가는, 몰아가는 이 염소를 유다 염소라고 합니다. 또 유다의 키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배신, 배반, 혹은 아니면은 가식의 호의, 거칠의 호의를 일컬을 때 유다의 키스 이런 말을 사용을 합니다. TV 혹은 아니면 영화 같은 것을 보게 될 때 벽에 어떤 구멍이 뚫어져 가지고 그 구멍을 통하여서 관찰을 한다든지 염탐을 한다든지 혹은 감시를 하는 그런 구멍들이 있죠. 그죠? 또 혹은 아니면 문에 아주 조그마한 작은 창을 내어서 그걸 통하여서 엿보고 감시하고 하는 그런 창들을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일컬어서 이제 유다의 구멍 혹은 유다의 창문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오늘날 이 가룟 유다 혹은 가룟 유다를 뜻하는 유다라고 하는 이 이름에서 비롯되어진 이런 단어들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유다라고 하는 이름은 참으로 부정적인 뜻으로, 특별히 배반자, 배신자라고 하는 뜻으로 지닌 그런 대명사로 자리매김을 해버렸습니다. 객관적으로 이 유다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이 유다는 요한복음 13장 2절에 의하게 되면 시몬의 아들이었습니다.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 정식 이름은 유다 이스카리옷이라고 아마 사전에는 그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브리태니커라든지 일반 사회에서 쓰는 사전에도 유다 이스카리옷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이스카리옷이라고 하는 말, 이시, 카리옷, 케리옷 하고 이 두 말이 합쳐진 말이 이스카리옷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히브리어 가운데서 이제 이시, 이샤라는 말이죠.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 남자 혹은 남편을 뜻할 때 이시라고 그러고, 여자 혹은 아내를 이야기할 때는 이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시, 케리옷, 이시카리옷 무슨 말이냐면 카리옷의 사람, 카리옷의 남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카리옷 혹은 케리옷이라는 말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개역 개정판 한글 성경 가운데 신약에서는 가룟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 그런데 이 케리옷 혹은 카리옷이라고 하는 이 말이 구약 성경 가운데서도 나오는 말입니다. 구약 성경의 지명을 뜻할 때 그리옷이라고 하는 지명이 아마 읽어본 적은 있을 것입니다. 그 그리옷이 신약에는 가룟, 그리고 보통 사전에는 이스카리옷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15장 25절에 보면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그리옷이 신약의 가룟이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그리옷이라고 하는 이 지방은 남쪽 유대 땅에 위치해 있는 자그마한 마을입니다. 이 헤브론 지역, 헤브론에서 남쪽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게 되면 아주 조그마한 마을이 있는데, 그때 그 이스라엘 남부, 그러니까 이 유대 지방에 속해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런데 참 공교롭게도 예수님의 12 제자 구성원을 이렇게 본다면은 그 12명 가운데 11명은 북부 지방, 갈릴리 지방 출신입니다. 그런데 오직 이 유다만 남부 유대 지방, 예루살렘이 있는 그 남부 유대 지방 출신이었습니다. 자, 이 예수님 제자 명단, 이 이름을 소개한 성경을 본다면 그 명단 소개할 때 이 가룟 유다는 늘 그 이름이 꼴찌로 등장을 합니다. 하지만 유다는 돈주머니를 맡았습니다. 회계. 일반적으로 이 조직에서 회계는 아주 중요한 직책입니다. 회계가 잘해야, 그래야 그 조직 혹은 아니면 공동체의 운영이라든지 혹은 아니면 활동이 원활하게 잘 될 수가 있는 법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12 제자들 그 안에서 이 가룟 유다의 위상이 결코 떨어진다든지 그 이름이 늘 꼴찌로 등장하니까 꼴찌 제자인 것인 등 이런 건 아니에요. 그가 회계직책을 맡았다라는 것은 그의 어떤 지위가 어느 정도 있는, 어느 정도 중요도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사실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역시 다른 제자들과 함께 성령의 권능을 받고 마귀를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다른 제자와 함께 똑같이 파견이 되었습니다. 이 일만 본다 할지라도 그는 그냥 무늬만 제자인 그런 사람은 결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훗날의 역사는 이 유다에 대하여서 결과적으로 소위 악마의 하수인 혹은 아니면 도둑 또는 배반자, 배신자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다는 무슨 연유에서 스승인 예수님을 적대자들에게 팔아 넘겼을까요? 요한복음 12장에는 그 단서가 될 만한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 대목이 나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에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들르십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마르다는 예수님의 식탁을 준비하기 위하여서 여념이 없습니다. 예수님 밥상을 차리기에 바빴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마리아가 또 일을 저지릅니다. 여기서 일을 저지른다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마르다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다, 일을 저지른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어쩌면 마리아는 앞으로 오래지 않아서 닥치게 될 예수님의 죽음을 어쩌면 직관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마리아는 괜히 향유를 발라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도 이 일이 의미가 없다, 그냥 허비다, 또 내용도 없다, 그렇다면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이 말씀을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전혀 무의미한 이런 일은 아니었다, 그런 것이지요. 하지만 유다는 바로 이런 마리아의 튀는 행동을 보고 곧바로 돈 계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요한복음 12장 5절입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유다는 머리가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보자마자 이것이 그냥 300데나리온 된다라는 것을 단박에 알 정도였습니다. 유다의 이 말은 사실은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 소위 삥땅 치려는 음흉한 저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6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이것은 이후에 유다가 배반을 하게 되었던 것에 관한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되어줍니다. 요컨대 유다는 이 평소 돈주머니를 만지작거리면서 사심을 품고 있었고, 양심상 이것을 무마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경제관에 관하여서 삐딱하게 바라볼 명분을 쌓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군중들에게 필요한 것은 호구책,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예수님께서 구원 구원 하시지만 생계가 무너지면 도대체 구원이 무슨 소용이람.
이 경제를 중히 여겨야 할 텐데 그와는 상관이 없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시니 답답한 노릇이군. 예수님처럼 저 정도의 인기라고 한다면은 돈을 크게 모으는 것, 그것은 식은 죽먹기일 텐데 말이야. 그러면 내게도 티 안 나게 떡고물 좀 생기게 될 것이고. 처음부터 흑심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애초에는 그저 그가 경제적 메시아관에 집착하는 정도였을 싶습니다. 하지만 견물생심, 자꾸만 돈을 가까이 하고 점차 돈맛을 알아가고 그러다 보니 이 유다는 마침내 예수님이 자신이 고대하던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것을 단정하고서 이 스승을 적대자들에게 팔아넘기려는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실행에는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유다가 이제 더 이상 이분한테 나올 것이 없겠구나 라고 결론 내려서 사탄의 꾀임에 넘어갔다, 사탄에게 그 영혼이 팔렸다라고 하는 그런 진술을, 이것을 시사해주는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행동의 시간이 되자 유다는 거침없이 그리고 지체 없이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묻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5절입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받은 돈은 은 30. 유다는 그들과 함께 적당한 기회를 노립니다. 그리고 미리 짜놓은 신호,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입맞춤, 그 유다의 키스를 함으로써 그들이 실수 없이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유다는 극심한 심경의 변화를 겪습니다. 일종의 회개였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는 자책이었습니다. 경위는 이러합니다. 유다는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는가 가만히 지켜보았습니다. 바라보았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동안 든 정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일은 유다가 상상한 것보다도 훨씬 더 고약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돈에 눈이 어두워서 스승을 팔아넘기기는 하였지만 그래도 예수님께서 좀 적당히 풀려나기를 바랐는데, 그런데 진행되는 것은 예수님께 사형 선고가 내려지더란 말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형 선고 받는 것, 이건 과한 처사였습니다. 양심의 가책이 덥석 느껴집니다. 그는 뉘우치고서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 그리고 장로들에게 돌려주면서 말하였습니다. 풀어주십시오. 물립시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유다는 후에 닥칠 일이 두렵기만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해버립니다. 계속되는 본문 4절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우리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것은 너희의 일이다. 이런 뜻입니다. 절망. 남은 것은 온통 절망뿐입니다. 이를 돌이킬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유다는 그 은돈을 성전에다가 내던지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을 매달아 죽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8절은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목 매달아 죽었다 스스로. 사도행전은 떨어져서 창자가 바깥으로 터져 나와서 그렇게 죽었다. 표현은 다릅니다. 그러나 내용은 같습니다. 자살했다. 대제사장들은 의논한 끝에 그 돈, 이 부정한 돈 성전에 두면 안 된다. 그래서 그 돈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삽니다. 그리고는 왔다 갔다 하는 나그네의 그들의 묘지로 삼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나그네의 묘지라고 되어 있는데 좀 더 정확한 그런 원문상의 표현은 이방인의 묘지입니다. 하여간 이 묘지를 피밭이라고 불렀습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결국 유다는 뒤늦게 후회했지만 예수님의 연민을 보지 못하고 자기 연민에만 빠졌습니다. 이것이 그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한 까닭이었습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뒤늦게 고백한 이 유다는 은 30을 되돌려주는 것, 그것이 거절당하자 끝내 자살함으로 비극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잘못된 선택이 빚은 참변이었습니다. 사실 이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긴 것, 이것보다도 총애받는 애제자 베드로, 그가 예수님을 세 번 배반한 것, 이것이 더 면목 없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며 배반했습니다. 심지어 마지막 세 번째는 성경이 기록하기를 심히 저주하여 부인하였다고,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살아난 반면에 이 유다는 자기 연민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결국 비운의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둘 다 나중에 다 후회했습니다.
뉘우쳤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주님의 자비를 바라보며 회개한 반면 유다는 자기 심판으로 치달으며 자책만 하였습니다. 3년 내내 예수님께서 강조하셨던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용서를 돈계산에 정신 팔려서 건성으로 들었던 탓일 겝니다. 성광가족 여러분, 유다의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는 것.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용서, 그것을 제대로 맞닥뜨려서 대면하지 못하는 것. 유다의 슬픔은 자기 연민의 슬픔입니다. 사람이 자기 연민에 빠지면 자살을 합니다. 헤어나오지 못하면 자살을 하는 것입니다. 자아라고 하는 그 굴레 안에서 슬픔에 잠기면 사람은 희망을 갖지 못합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도 유다처럼 절망한 사람이 있다면 자아의 늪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럴 수 없다라고 한다면 구제불능입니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미련이 아니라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유다는 뉘우치며 고백했습니다. 없었던 일로 합시다. 물립시다. 그것은 본의가 아니었습니다. 유다는 은 30을 그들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그들이 거절하자 유다는 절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비극적인 주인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죽음은 애처롭습니다. 유다의 잘못은 배반보다도 자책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아의 늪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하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스스로가 초래한 비운이었습니다. 유다의 눈물은 그래서 더욱 처연합니다. 유다의 죽음은 우리를 위한 경종이 됩니다. 진짜를 보지 못하고 가짜를 탐욕하는 우리, 이 속에 눈멀어 죄께 넘어가는 우리, 매양 소탐 대실하는 헛약은 우리, 바로 우리를 위한 스캔들입니다. 유다의 죽음은 준엄한 가르침입니다. 이 시대의 유다들, 유다의 후예들을 위한 것입니다. 일침입니다. 면목이 없기로는 더할 나위 없었을 베드로를 보라는, 자기의 심판의 눈물 넘어 회개의 눈물을 보라는, 벌이 아닌 자비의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피밭으로가 아니라 기회의 벌판으로 향하라는 내일의 유다들을 위한 뼈아픈 교훈입니다. 혹여의 토 달린 쓰라린 초대입니다. 사랑하는 성광가족 여러분, 유다의 진짜 비극은 그의 뉘우침이 자책 언저리만 빙빙 돌았다, 거기에 있었습니다. 만일 그가 베드로처럼 그래도 나는 너를 용서하노라 하시는 예수님의 눈빛, 그 예수님의 눈빛을 마주할 수만 있었더라면 이야기는 사뭇 달라졌을 것입니다. 자기 연민의 슬픔을 넘어서 내가 붙들 수 있는 분, 그분을 바라보는 성광가족이 됩시다. 나를 붙들어 주실 분, 그분 손을 잡는 성광가족이 됩시다. 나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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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연민 속에서는 그 어떤 해결할 힘, 능력 발휘될 수가 없습니다. 해결책이 도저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전히 나에게 희망이 되시는 분, 나를 용서하시는 분, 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자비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그분으로 인도하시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희망이요, 그분만이 우리를 살리시는 해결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나를 붙들어 주실 분, 그분 손을 잡는 성광가족. 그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그것이 진정한 슬픔의 눈물입니다. 미련을 품을 것이 아니라 희망을 품는 성광가족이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나는 너를 용서하노라. 그래도 나는 너를 용서하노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눈빛, 주님의 시선, 오늘도 우리를 향하고 있는데 우리 눈을 들어 주님 시선 마주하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책에만 매이고 자기 연민의 슬픔 속에서만 갇혀있고 그러므로 스스로 옥죄어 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희망을 붙들 수 있는 분, 나를 붙들어 주실 분, 그분 손을 잡는 우리 성광가족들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빗나간 자책이 아닌 진정한 회개, 진정한 슬픔의 눈물을 흘리는, 미련을 품을 것이 아니라 희망을 품는 우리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